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참 좋은 아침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로마서 강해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이 로마서 강해를 통해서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는 열여섯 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책이지만은 신약과 구약 전체를 합쳐서 가장 사랑받는 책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책들 육십육 권의 책이 귀한 보석과 같다면은 로마서는 보석 중에 보석인 다이아몬드와 같은 책이다고 말하고 있고, 어, 다이아몬드와 같은 로마서 가운데서도 로마서 팔 장은 다이, 다이아몬드의 가장 빛나는 부분과 같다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이 로마서는, 어, 일 장부터 팔 장까지 해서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왜 복음을 믿어야만 하는가에 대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구 장, 십 장, 십일 장 이 세 장에서는 이스라엘은 그러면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는가? 하나님의 구원 경륜, 열방을 향한 구원 경륜. 그 열방은 이스라엘과 그리고, 어, 다른 이방인 민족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민족 모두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그 계획, 경륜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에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에서는 도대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복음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사회상에서 육신을 가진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특별히 지도자들과의 관계 속에서는 또 성도들 상호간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데 대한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 로마서는 모두에게 사랑받고 또 반드시 예수 믿는 사람이면 읽어야만, 읽는, 읽는 정도가 아니라 꼭 그것을 이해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그런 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사실 때문에 역사를 통해서 아, 부흥을 일으킨 큰 위대한 종들은 항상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 어거스틴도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어서 기독교 역사상 위대한 신학자가 되었고, 마틴 루터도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 말씀으로 종교개혁의 영감을 얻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요한 웨슬레, 감리교를 창시한 요한 웨슬레는 루터의 로마서 서론을 읽다가 마음이 뜨거워져서 회심을 체험했다고 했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존 번연 천로 역정 필그림이라는 에, 글을 쓴, 어, 책을 쓴 존 번연은 감옥 속에서 로마서의 환상을 보고 이 천로 역정을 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로마서를 읽게 되면 성경이 말하는 복음이 무엇인가, 기쁜 소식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정확하게 깨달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는 그 제목은 헬라어 원문에 보면 로마인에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에 살고 있는, 어, 믿는 성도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과 갈등을 겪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썼지만은 이 로마서는 그 당시에 이 로마서를 받는 로마에 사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가장 중요한, 아, 인생의 답을 주는 그러한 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를 쓴 여러 가지 백그라운드, 배경이 있습니다. 몇 가지 뭐 문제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 다 가정에서 모이는 가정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로마에 사는 성도들이 굉장히 많은 신앙의 갈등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어떤 갈등일까요? 첫 번째, 교회 안의 문제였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의 교회 예수를 믿어서 가정에 모여서, 어, 교회를 형성하고 있는 그 성도들은 두 부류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부류는 유대인 성도들이고 다른 부류는 이방인 성도들이었습니다. 유대인 성도들은, 어, 예수님을 믿기는 했지만은 유대주의적인 유다이즘의 배경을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도 구원받기 위해서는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안식일도 지켜야 된다. 혹은 유대인으로 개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아니 예수만 믿으면, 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고, 어, 생각하는데 왜 그런 말을 하는가 하는 갈등에 빠졌다는 것이지요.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하는 갈등을 경험했습니다. 또 그 당시에 로마에 있는 성도들 가운데 이방인 성도들은 또 이런, 어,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어서 이제는 완전히 죄사함을 받았고 모든 저주에서도 벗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자유다. 그래서 자유를 지나치게 강조했습니다. 율법은 지키지 않아도 된다. 율법은 지나갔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다. 그래서 점점 어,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서 자유하고 저주에서 자유하는 삶이, 삶이 아니라 자유가 아닌 방종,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는 예수 마음으로 믿었으면 됐으니까 하면서 세상적인 풍습도 버리지 않고 또 이방적인 그런 이방 사람들이 행하는 생활 습관도 버리지 않고 뭐 그래도 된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믿기만 하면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이 로마서를 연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로마 교회 안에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 모두에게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답을 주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라는 편지를 쓰게 됩니다. 또 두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외적인 문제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에게 문제가 있었다면은 교회 바깥에서는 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 정부는 황제를 신처럼 숭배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황제의 권력에 대해서 불순종하는 자를 매우 핍박하는 그런 때였습니다. 특별히 에이디 사십일 년에서 오십삼, 오십사 년 사이에 황제로서 있었던 클라우디아 황제 때 이 황제는 황제 숭배를 하지 않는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추방해버리는 그런 일도 했습니다. 아마도 황제 숭배하지 않는 것 때문에 유대인들이 쫓겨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수 믿는 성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로마 시민보다 더 귀중한 하나님의 시민권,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하늘나라의 시민이 된 예수 믿는 성도들이 세상 나라인 로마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성도들이 이 세상 나라인 로마 시대, 로마 나라에 살고 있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을 주는 사람이 없었고 사도 바울은 여기에 대한 답을 로마의 성도들에게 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처음 복음이 전해질 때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도 사해 주셨고 저주도 사해 주셨고 우리는 자유가 되었다 하는 감격이 너무 컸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 믿기만 하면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잘못된 생각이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웃 사람에 대해서도 배려하지 않고 어, 형제와 형제 사이에, 자매와 자매 사이에 많은 문제가 일어났고 또 그 당시 로마 사회는 종과 주인의 관계가 분명했는데 종도 주인도 함께 예수를 믿게 되었을 때 종이 주인에 대해서 야, 너나 나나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너는 나를 이렇게 종처럼 부려먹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느냐? 여기에 대한 답을 줄 필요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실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의 글을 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많이 알았기 때문에 아무튼 로마에 가기를 상당히 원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로마는 온 세계로 통하는 그런 관문과 같은 도시 아닙니까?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래서 그 당시에 로마, 라틴말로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 로마를 통해서 온 세계가 평화를 누리게 된다는, 마치 오늘날 미국을 통해서 평화가 온다 그래서 팍스 아메리카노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로마로 가야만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열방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로 그렇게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아마도 사도 바울은 성령님께서 시키는 중요한 일이 있었다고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들 중 가난한 자를 위해서 헌금을 많이 했는데 그것을 먼저 갖다 줘야 된다는 성령님의 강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를 가고 싶지만은 빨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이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보면은 내가 예루살렘에 갔다가 너희들에게 반드시 가겠다. 그리고 너희들에게 갔다가 서바나, 다시 말해서 스페인으로 내가 가겠어 해서 복음을 전할 것이다. 이런 기록을 어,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볼 때 아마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기 직전인 에이디 오십칠 년 말경에 이 편지를 쓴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직접 로마로 가기 전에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써서 그들의 문제를 먼저 해결해 놓고 다음에 로마에 가서 그들을 얼굴로 보면서 그들에게 쓴 편지의 내용을 더 자세히 풀어서 설명해 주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식으로 각 지역에 예수를 처음 믿게 했을 때 성도들 가운데 많은 질문이 있었고 이 질문에 답을 주기 위해서 이런 서신서, 편지들을 썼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많은 목사님들께서 설교를 하는 것도 또 성경 공부를 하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예수 믿었지만 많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답을 주기 위해서 쓰여진 책이 성경이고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성경을 연구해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하나님께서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꼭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전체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를 제가 짧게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언급해 드리기를 원합니다. 크게 로마서를 분류해서 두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구원론입니다. 그걸 쉽게 이야기하면 왜 믿어야 하는가? 왜 구원을 받아야 하는가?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일 장부터 팔 장까지의 이야기고, 그 다음 구 장부터 십육 장까지에서는 그러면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윤리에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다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일 장부터 팔 장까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일 장, 이 장에서는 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구원을 받아야 되는가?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이다. 삼 장부터 육 장까지에서는 구원을 어떻게 받는가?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 장, 이 장이 죄에 대한 이야기, 삼 장, 사 장, 오 장, 육 장은 구원에 대한 이야기. 도대체 구원이 무엇인가? 구원을 받은 우리는 도대체 누구인가? 하는 이야기. 그 다음 칠 장, 팔 장에서는 성화에 대한 이야기. 믿은 이후에 왜 우리 안에 죄로 인한 갈등이 일어나는가? 우리는 예수 믿었으면 죄에서 다 깨끗게 된 줄 알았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죄의 욕망 때문에 괴로워하는가? 율법 앞에서 부끄러워하는가? 성화의 과정에 대한 이야기. 그것이 일 장부터 팔 장까지. 그래서 왜 믿어야 하는가? 믿어야 되는 이유에 대한 설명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구 장부터 십육 장까지에서는 그러면 도대체 예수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또 이스라엘과의 관계는 무엇인가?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구 장, 십 장, 십일 장 이 세 장에서는 이스라엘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예수를 믿지 않는 이스라엘은 어떻게 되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이스라엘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무엇인가? 유대인에 대한 구원 계획, 이방인에 대한 구원 계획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에서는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 세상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내가 종이라면 주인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주인은 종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 로마서 구 장부터 십육 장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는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예수 믿은 사람, 거듭난 사람은 이 로마서를 아주 꼼꼼하게 읽고 이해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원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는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 시작하여서 이 로마서를 배워나갈 때 여러분이 정말 마음을 다하여서 이 로마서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로마서 강의는 자세하게 하기보다는 로마서를 마치 그냥 쉽게 읽으면서 그 로마서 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본문이 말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만을 우리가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로마서 이 열여섯 장을 예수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 전할 때 쉽게 전할 수 있도록, 로마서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어, 목적으로 이 로마서를 여러분에게 강해해 드리기를 원합니다. 기대하시고 또 기도하시면서 로마서를 매일 어, 십육 장을 다 한번 읽어보고 또 듣는다는 기분으로, 적어도 이 내일 읽어야 할 부분들을 미리 들어야 할 부분을 미리 읽으시고 로마서의 은혜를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